야, 이 포크 못 주워. 이거 어떡해? 야. 야, 씨. 야. 아, 씨발. <laughs> 망했다, 씨. 아, 씨. 어, hello. Hey. I'm fine. And you? <laughs> 어떡하지? 리셋해야 되나? 아휴, 내 인생, 씨. 망했수다. 응? 하나, 둘, 하나. 아니, 꿀을 여기다 발라야 되거든? 어, 씨발. 실화인가? <laughs> 이거, 어? 실화인가요? <laughs> 자, 새로운 맛 획득. 리제로입니다. 아무 일도 없었던 거예요, 지금까지. 빈통인가, 이거? 음. 근데 던지는 건 안 되지? 되네? 아, 아! 이렇게 쉽게 깨진다고? 됐어. 됐다, 됐다. 아, 제발. 어! 아, 씨발. <laughs> 꿀단지, 꿀단지 손이 안, 어, 어, <laughs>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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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이거 거꾸로 잡으면 안 되는데? 넘어지면 안 돼, 넘어지면 안 돼. 아! 어, 어! 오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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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일단은 꿀, 꿀단지들 다 치워. 그 다음에 가만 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. 아니 이게 왜 어, 어, 말을 말 안 들어. 아우 씨. 아니야 아니야, 이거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아니 책상 못 잡아? 실화인가? 조금만 조금만, 아니 아, 앞으로 조금만 뻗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조금만 앞으로 뻗어서 뒤에를 드는 거야. 자, 앞으로 다 당겼어. 들어. 뒷부분 들어. 뒷부분 들어. 들어. 놔. 아니 뭐하니? 야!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아니 아니 왜, 왜, 뭐, 왜, 왜, 뭐하냐? 팔 고장났냐? 잠깐만, 아니 그거 아니잖아. 그렇지. 어, 잠깐만. 멍청이 바보짓 하지 마라. 아! 어, 글로, 그, 그, 글로, 글로, 글로 넘어가면 안 되지. 아, 오호, 그거 아니야. 아씨! 아이씨!
먹지 말자. <laughs> 먹지 말자. 어이씨, 이게 어디 저거 뿐인가? 응? 에이, 이씨, 이씨. 어, 뒤로 가지 마세요. 어, 날 미워하지 말아요. 아, 씨발. 오! 오! 와! 딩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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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, 똥, 딩, 똥, 딩, 딩, 똥, 동, 딩, 딩, 딩. 아, 쉬운데요. 뭐야. 아, 뭐, 너무 쉬운데? 아, 벌써 끝났고요. 너무 쉽습니다. 어, 재밌었습니다. 아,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.